이거 이태리 베니스 안 가도 되겠다. 어? 거기도 이런 거잖아.
对。
동양의 베네치아라고 불리는 곳, 상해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곳, 주가각입니다. 고층 빌딩이 빼곡한 상해 중심지와는 또 완전히 다른 중국의 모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관광지 바로 옆에는 중국 사람들이 실제로 생활하는 수향마을도 함께 있어서 중국 주민들은 어떻게 살고 있을지도 엿볼 수 있는 곳입니다. 주가각은 상해 시내에서 지하철을 타고 약 한 시간 정도면 갈 수 있습니다. 시내를 벗어나고 나니 상해 시골 지역의 풍경도 지하철 창 너머로 볼 수 있었습니다.
멋있는 거 다 지나갔지.
지하철역에서 내리자마자 예스러운 중국의 풍경이 펼쳐지더라고요.
옛날 그런 느낌.
어, 굉장히 옛날 시절, 옛날 그 고전, 고전 때 그런 느낌인데?
응. 过去。
횡단보도를 건너자마자 삼륜차 인력거 기사들이 호객행위를 하고 있더라고요.
这多少钱呢？
啊，屯屯居，对，二十块，来，
二十块。香，两个人一起二十，是吧？
耶耶耶！
最近人多吗？
哎，今天今天人少，
那一般来这儿旅游的人都是晚上多是吧？
对，晚上来看看夜景的，
啊，夜景漂亮啊。
啊，跟我一起晚上来吧。
对。
嗯，行。옛날 건물들이 슬슬 나온다. 어, 이렇게 예쁜 건물인데 화장실이네.
인력거를 타면 주가각 입구까지 편하게 갈 수 있지만 앞에서 직접 페달을 굴려서 인력거를 운전하는 기사님께 괜히 미안한 마음도 듭니다.
那你们不得累死了？蹬蹬这个。
哎，这没哎，是没办法。
너무 미안하다 이거.
이게 인민들의 삶이냐?
어, 인민들의 삶이야.
응.
인력거에서 내리고 나니 케이에프씨를 비롯한 여러 프랜차이즈 간판이 보이네요. 조금 걸어 들어가면 주가각 입구가 있습니다.
응.
주가각 입장료는 없지만 큐알코드를 찍어서 간단한 정보를 입력하고 모바일 입장권을 받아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入口。哎，太多了，在假扮的，嗯。
这扫扫什么了？
아, 저 아줌마 웃긴다. <laughs> 내가 찍었는데 저 아줌마가 이제 지나가. <laughs> 아, 진짜.
哎，这里还有麦当劳。
본격적으로 구경을 하기 전에 일단 배가 고파서 상가거리부터 가기로 했습니다.
嗯
다 마시는데 백 년이 넘었다.
嗯，白 年啊，
먹어볼래?
我吃过这个，我不想吃。
정갈 먹어볼래? 不想吃啊？
你要吃啊？
이제 시도해볼래?
你要吃啊？
아니 이거 이거는 吃吃过呀？
啊，我吃过这个。啊，
怎么就他一个人看店呢？
这一块多少钱啊？
不知道啊。哎，小朋友，这个一串多少钱啊？
不知道。
你爸爸妈妈呢？呃，你问一下这个多少钱一串？对，蝎子。
可爱。
嗯，
五十块钱？
十十块钱啊！哎呀妈，太吓人了，너무 비싼데?
疯了，疯了，疯了。
五十，한 마리에 오십.
꼬치한 게 오십.
어, 미쳤어.
왜냐면 우리는 여기 보러 온 게 아니야.
일단 주가각 수변 식당이나 카페는요, 어디든지 view가 나쁘지 않겠더라고요.
이것도 필요 없다 이거. 그냥 이렇게 하면 뭐, 뭐. 너무 맛있나?
왜냐면 여기 머리를 뚫어놨어.
음,
양념이 잘 들어가게.
맛있지? 음, 봐봐. 조개도 있어.
음,
조개 두부탕. 조개 먹어보자.
음, 나쁘지 않은데?
어,
담백하다.
어, 맞아.
너의 선택이 좋았다.
자극적이지 않아가지고 좋은 것 같아.
어, 진짜.
이게
중국 가서 이렇게 담백한 음식 처음이야.
식사 후에 선물용 기념품을 사러 왔습니다. 식당과 같은 골목에 있었고요. 원하는 그림과 문구를 정하면 진짜 대나무로 만든 머그컵에 즉석에서 새겨줍니다. 한글이나 영문도 새길 수 있는데요. 저는 고마운 회사 선배들에게 선물하려고 합니다.
都刻好了，太快了。
복을 기원하는 문구와 이름까지 함께 새겼습니다. 비용은 머그컵 한 개당 하나로 육천 원 정도입니다.
이거 거의 다 하는데, 야, 빨리 선택해야지. 마지막 거.
이제 본격적인 주가각 관광 시작입니다.
야, 좋다. 어, 예쁘다.
일단은 바로 나룻배를 타러 갔는데요. 인원수와 상관없이 나룻배 한 대를 전세 내는 방식입니다.
어휴,
小心小心！
헐, 좋다.
哎呀，挺好啊。
어.
你们几位啊？
两位，
两位，
就两位啊。
对。
嗯
야, 이거 가져가라. 기념.
就声音穿一下，好吧？
아, 好.
嗯
수호전 그런 느낌인데?
嗯
어? 느낌이?
중국 돈으로 이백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사만 원이 조금 안 되는 돈인데요. 이삼십 분 정도 옛날 방식으로 뱃사공이 직접 노를 저어주는 방식입니다. 이 노가 별로 크지 않아 보였는데요. 생각보다 배가 잘 나갑니다.
여기가 끝인가 봐.
啊，
상해에서, 어? 한 사람당 배를 이렇게.
其实一个人两万也行。
이거 이태리 베니스 안 가도 되겠다. 어? 거기도 이런 거잖아.
对，这里是刚才我们吃饭的楼。
아, 是吗? 아,
对对对对，哈哈哈。
너 랑중 가봤냐?
영화
랑중.
没去过。
사천에 있는데 내가 그때 그 거기에서 한 일주일 동안 있었거든? 대박이야. 거기도 이런 이런 건물들이야. 다.
好，辛苦了，师傅。
시골라. 주가각에는 웬만한 대형 프랜차이즈는 다 입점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스타벅스도 빼놓을 수 없죠. 주가각의 스타벅스는 어떤지 잠시 들어가 봤습니다.
没有特色的。那多少钱呢？
어, 여기 있네, 주차장.
这个是朱家角，一百二。
저는 더 구경을 하고 싶었는데 같이 온 친구는 벌써 체력이 바닥났다고 하더라고요. 대신 돌아가는 길은 인력거를 이용하지 않고 지하철까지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바로 돌아가기가 아쉬워서 계속 멈춰서서 경치를 구경했습니다. 여행했을 때가 시월 초순이었는데요. 날씨가 여행하기에 딱 괜찮았습니다.
나도 이런 데가 좋다. 사람 없는데.
응, 좋다 여기.
관광지를 벗어나면 실제로 주민들이 생활하고 있는 동네도 나옵니다. 영화에서나 봤던 장면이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으니까 신기하고 재밌었습니다.
아이고, 이 분홍색 패티. <laughs> 구찌 패티야, 이거. 아이고, 웃겨. 재밌다.
야경을 못 본 게 조금 아쉬웠는데요. 주가각을 오시는 분들은 점심 이후로 일정을 잡고 낮과 밤의 주가각을 모두 여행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동양의 베네치아 주가각. 안녕.